강아지랑 웨딩 촬영하는 게 로망이시라고요? 일단 제 얘기 들어보고 판단해 보시겠어요? 다발성 디스크에 보행장애까지 있는 가을이는 집에 절대 혼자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아침 일곱 시 반부터 친구가 집에 와줬는데요.
개의래.
걱정되는 마음으로 샵에 도착해서 이리저리 불려다니며 헤어 메이크업을 받고 나면 눈 깜짝할 사이에 갑자기 신부가 되어 있고 갑자기 스튜디오에 도착해 있습니다. 촬영 전 작가님과 간단한 미팅을 진행하는데 저는 가을이와 꼭 사진을 남기고 싶어서 사전에도 미팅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웬걸? 촬영 내내 같이 있어도 된다고 바로 와도 된다 하는 게 아니겠어요? 가을이가 삼촌이랑 열심히 달려오는 동안 저희는 열심히 촬영하고 있었고요. 가을이 도착 후에 바로 가을이랑 촬영 좀 하려는데 얘가 엘카라고 생각하는 건지 이모 삼촌들이 가득해서 신이 난 건지 촬영에 전혀 협조를 안 해주십니다. 그리고 정말 친구가 없었다면 큰일 날 뻔한 게 저도 오빠도 여기저기 계속 불려다니니까 진짜 가을이를 돌볼 여유와 힘이 단 영 점 영영영영일도 없어요. 너무 힘들고 정신없었지만 이렇게 행복해하는 저희 셋이 찍힌 영상이나 사진들을 보니 힘들어도 같이 찍길 잘했다는 생각밖에 안 들긴 하더라고요. 야, 친구야 진짜 고생했다. 뭐 먹고 싶냐? 말만 해라.